네, 지금 우리 캠프엔 두산 베어스의 이승엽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얼굴이 더 좋아하신 것 같아요?
아직 시즌이 아니잖아요.
아, <laughs> 시즌이 되면 얼굴이 안 좋아지세요?
그러니까 좋죠. <laughs> 아, 그럼요.
아, 예.
네.
아니, 사실 이 두산 베어스가 지난 16일 호주 시드니 1차 캠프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네.
호주 캠프를 좀 총평을 해주신다면.
우선은 잘 시작을 해서 잘 마쳤고요. 지난해 뭐 크고 작은 부상이 있었던 또 양의지 선수, 우리가 공백이 있었던 외국인 선수, 또 FA로 빠져나간 선수들을 대체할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빨리 저희가 발굴해서 결정을 짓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그게 시기적으로는 좀 이른 것 같아서 안 짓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연습, 하고 싶은 연습, 해야 될 연습 다 하고 미야자키로 넘어왔습니다.
아, 그 기대했던 것보다 이상으로 만족스러운 1차 캠프였나요?
기대만큼 된 것 같습니다.
아, 기대만큼.
예, 예.
그럼 이번에는 두산 베어스의 2025 시즌을 미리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체크! 예.
<laughs>
<laughs> 네. 이 외국인 선수, 아까도 얘기가 나왔었는데 3명을 모두 교체를 하셨어요.
네네.
투수 쪽에서는 처음 영입을 시도했던 그 토마스 해치 선수가 메디컬 이슈가 있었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서 콜 어빈, 이 잭 로그 두 명의 왼손 투수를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 두 외국인 투수를 모두 왼손 투수로 좀 영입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같은 자원이지만 타입이 완전 다른 타입입니다. 콜어빈 선수는 각도 높은 빠른 볼을 위해서 던지면서 이 홈플레이트 위에서 공에 힘이 굉장히 있는 선수, 그리고 좌타자에게도 몸쪽을 던질 수 있는 투심, 뭐 다양한 변화구까지 메이저리그에서 거의 80경기 이상 선발로 뛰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커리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잭 로그 선수는 신장은 좀 작지만 좀 팔각도가 좀 낮은 편이거든요. 거기에서 굉장히 좌타자들이 무서워할 수 있는 각큰 슬라이드 스위퍼라고 하죠. 요즘에 각큰 슬라이드 커브, 또 몸쪽 투심이 굉장히 많이 휘기 때문에 우리 KBO 리그에서 지금 좌타자들이 리그를 대표하는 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장타력을 억제하려면은 좌투수가 필요했었고, 또 해치 선수 다음으로 가장 좋은 평가를 받았던 잭 로그 선수였기 때문에 그 두 선수를 저희가 함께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주 조심스럽지만 올 시즌에 콜어빈 잭로그 선수가 감독님이 생각하는 예상 선수 어느 정도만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어떤
저는 외국인 선수이기 때문에 최소로 잡겠습니다.
네.
최대치로 잡기보다는 최소로 두 명 합쳐서 25승은 해줘야지 저희가 원하는 성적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부상 없이 로테이션을 돈다는 가정하에는 뭐 25승에서 많게는 30승 이상까지 해준다면은 예, 뭐 깜짝 놀랄 만한 성적도 나오지 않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두산 우승이죠.
두 선수 뭐 18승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은 합치면 36이거든요. 36이 또 감독님한테는 의미 있는 숫자니까 아끼시네요 좀?
아, 저는 77이거든요.
77. 네, 행운의 숫자.
<laughs> 예, 그럼요.
예. 외국인 타자도 교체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 외야수 케이브 선수를 영입을 하셨는데 그 케이브 선수의 그 영입 이유와 장점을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네. 사실 몇 년 전부터 저희가 원하고 있는 선수였는데 그때는 사실 아시아 야구에 관심이 없었다가 지난 시즌 마치고 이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81안타를 쳤습니다. 81안타를 친 선수가 아시아 무대에 올 수 있을까? 올까 하는 좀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하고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그 선수 굉장히 에너지 넘치는 선수입니다. 지금 두산 베어스가 예전에 좋았을 때 허슬두, 정말 에너지 있는 선수들이 보여줬던 야구를 했던 선수들이 지금 다 베테랑이 됐고 팀을 떠난 선수들도 있고 이제 팀이 많이 젊어지면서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처음 온 선수가 아니라 원래 같이 뛰었던 선수라고 느껴질 만큼 이 팀워크 의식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외국인 타자도 케이브 선수가 외야수고, 그리고 김민석 선수, 추재현 선수도 두산에 오면서 이 외야수 경쟁, 이 한 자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또 두산 팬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외야 구성은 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네네. 네네. 뭐 지금 뭐 정수빈 선수와 케이브 선수는 뭐 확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재환 선수는 지명타자,
김재환 선수 플러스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선수들이 경쟁인데, 김재환 선수는 이제 수비를 풀타임으로는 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잠실 야구장 이외에 좀 작은 야구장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야구장에서는 저희가 수비력보다는 공격력을 더 중점을 둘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좀 작은 야구장에 가면은 김재환 선수가 수비를 나가면서 좀 한 명이라도 저희가 장타를 칠 수 있는 타자, 조금 에버리지가 높은 타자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만약 김재환 선수가 지명타자로 나간다면은 이 좌익수 자리가 한 자리가 남는데, 지금 지난해 뭐 도루왕까지 보여줬던 뭐 조수행 선수, 뭐 추재현 선수, 뭐 김민석 선수 플러스 작년 신인이었던 전다민 선수까지 지금 경쟁이 굉장히 좀 치열하거든요.
또 퓨처스에 또 김인태 선수와 김대한 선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지금 이제 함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거론을 안 드렸는데, 지금 밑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뭐 김인태, 또 김대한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치열한 경쟁이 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도 아직까지 좀 감독님 마음에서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보이지 않습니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
사실 감독님 제가 오랫동안 봐왔는데 굉장히 감독님 제가 아는 야구 선수 중에 너무 좋은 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니까 3년차 돼서 약간 좀 독해지신 것 같습니까? 올해만큼은 약간 좀 뭔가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의욕이 좀 넘치신 것 같은데요.
욕을 많이 먹으면 변해요. <laughs>
<laughs>
욕을 많이 먹으면 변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또 외야도 살펴봤고 또 궁금해하시는 게 또 선발진. 네, 두산 베어스 선발진일 것 같은데 외국인 두 선발과 함께 뭐 국내 토종 에이스인 곽빈 선수는 확정이라고 보고요.
네네네.
나머지 두 자리가 좀 많은 고민이실 것 같고 4, 5선발 자리는 어떤 선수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는지.
네네네. 지금 큰 이슈가 없으면 최승용 선수가 네 번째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첫 해 때보다 둘째 해 때보다 올해가 지금 체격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태미너라든지 공의 힘이라든지 이런 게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원래 제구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4선발로 들어가는 거는 큰 이변이 없는 한 네 번째로 들어가고 이제 나머지 이제 5선발입니다. 이제 5선발을 지금 최원준, 김유성, 김민규, 최준호 이 네 선수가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뭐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있지만 지금 좋은 컨디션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5선발. 네. 최준호? 예.
아직 경기를 많이 치르지 않아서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이 네 선수를 어떻게 지금 선택을 할까, 이 부분도 굉장히 머리가 아프지만 또 선수들이 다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좀 행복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뭐 이른 질문일 수 있지만 1선발을 그럼 정해 두셨나요?
저희는 외국인들에게 원투로 나간다.
네. 아.
그래서 뭐 랜더스전이죠. 우리가 개막전에 외국인이 선발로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곽빈 선수는 항상 며칠 전에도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 3월 22일 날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개막전인데 그래서
<laughs>
좀 자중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곽빈 선수가 2선발을 나갈 것으로 예상을 했거든요. 뭔가 좌우, 좌좌 약간 이런 식으로 갈 줄 알았는데.
예, 그것도 이제 중요한데, 사실 곽빈 선수가 지난해 15승을 하면서 굉장히 좋아졌죠.
네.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인데, 곽빈 선수가 이제 외국인 선수하고 붙기보다는 국내 선수하고 딱 붙는다면 저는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외국인 포함해서도 1선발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3선발로 시작해서 국내 선수들과 붙으면은 그만큼 저는 이길 확률이 많다고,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일단 예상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또 이제 계속 시범 경기를 치르면서 코치들하고 또 이야기를 하면서 또 바뀔 수가 있지만 지금 현재 생각은 외국인이 원투로 나가는 거는 사실입니다.
네. 사실 뭐 행복한 고민이신 것 같은데, 뭐 내야진 사실 두산 베어스를 오랫동안 지켜왔던 내야의 뭐 김재호 선수가 은퇴를 했고 허경민 선수가 또 FA로 팀을 떠나서 이 내야진의 구상도 굉장히 좀 궁금하거든요.
예.
뭐 3루수에는 뭐 강승호 선수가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유격수와 2루수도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예.
지금 원래 구상은 원래는 건강한 박준영이 유격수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유찬 선수가 이제 이루수로 고정이 된다면은 사실 수비적인 면, 공격적인 면, 기동력적인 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박준영 선수가 지금 저도 3년째 이제 올해 같이 해보지만 잔부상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격수라면은 매 경기 유격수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는 그런 좀 책임감, 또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걱정이 돼서 박준영 선수가 혹시라도 부상 이슈가 있다면 뭐 이유찬 선수가 유격수로 들어가고 이제 2루에 오명진 선수나 여동건 선수, 또 신인 박준순 선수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뭐 김재호 선수, 허경민 선수 워낙 경험 있는 오랫동안 3루간을 지켰던 그 두 선수가 한꺼번에 빠져서 많은 분들 또 팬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지만 저는 반대로 또 이 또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그 어린 선수들이 나와서 미친 듯이 야구장에서 뛰어준다면은 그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실 두산 베어스가 이 화수분 야구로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올 시즌 굉장히 좀 기대하게 되는 그런 라인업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 공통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좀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우리 팀을 제외한 올 시즌 4강 팀을 꼽아 보신다면?
네네. 저희 팀을 제외하고요.
예. 두산은 뭐 당연히 들어간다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네 들어가야죠. <laughs> 뭐 제 입으로 어떻게 말씀드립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빼드리고 네 팀을, 예.
예. 뭐 우선 뭐 지난해 보여줬던 기아, 삼성, LG, KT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기아, 삼성, KT.
뭐 예상일 뿐이죠.
예상.
예, 여름 정도 돼야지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을까. 지금 예상하는 건 그냥 재미로 하는 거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뭐 사실 뭐 시즌 전이기 때문에 그냥 예측일 뿐이니까, 예, 그렇게 좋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뭐 감독님을 포함 두산 베어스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올 시즌 각오와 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2년 동안 제가 팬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모습을 100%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난해 와일드카드에서 우리가 사실 양의지 선수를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두 경기를 허무하게 내준 거에 대해서 너무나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2024년에 안 좋았던 일들은 12월 31일부로 모든 걸 잊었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한 25년 또 새로이 바뀐 두산 베어스를 많은 팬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인내를 해주시고 시즌 끝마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시즌 끝마칠 때는 아, 정말 고생했다, 아, 이러려고 많이 욕먹었구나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